오늘 새벽부터 와, 방장은 이제 그 뭐야 뉴욕 경기 2쿼터까지 보고 아 오버 나겠구나 하고 다시 이제 알람 맞춰놨다가 밀워키 경기부터 이제 보는데 자고 일어났다 스코어 쪼우고
히어로니 157님 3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게스0190님 별풍선 60개 달콤해.
놀랬다. 3쿼터에 35점 넣었대.
홍.
<laughs> 느바는 12분인데요.
엘두산엘님 별풍선 60개 달콤해.
아, 그 새벽에 밀워키 말도 안 되는 역전승이 나왔는데 진짜 이거 말도 안 되는 역전승 나왔거든.
홍.
분위기상 역전승이 나올 수 없는 경기였는데 그러면서 이제 마음의 <laughs> 여유를 다시 찾으면서 아, 됐구나 했는데 골스는 너무 잘하네.
레이니 아레나님 별풍선 60개 달콤해. 홍.
그자.
훈슈님 별풍선 60개 달콤해.
13점 차?
홍.
11점 차. 일단 있어 보입시다. 가자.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그리고 아프리카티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경력 18년차의 실전 스포츠 분석 방송 시작해 볼까요? 8분에 11점 차. 아직 포기 단계는 아닌데 한번 일단 놔둬놓고야 마음을 비우고 뭐랄까 이제 뭐 크리스마스도 끝났고 뭐 다 끝났어. 이 크리스마스의 악몽 다 끝났고 오늘 이제 일요일 회차 마감, 그리고 좋은 재료들이 많이 나와 있는 상태, 방장도 지금 화가 나 있는 상태, 어쩔 수 없다.
아기불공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홍.
이거 승부 갈 수밖에 없는 상황. 한 주 마무리 다 같이 묶고 마무리해 보입시다. 자, 첫 번째 경기 현캐하고 옥저. 자, <clears throat> 특이사항이 다 있죠. 다들 알죠? 첫 번째, 레오 당분간 결장. 가장 큰 특이사항. 두 번째, 전광인 복귀. 그자. 그 다음에 세 번째 특이사항, 토테움. 요거죠. 그래, 아직 포기할 단계는 아니다, 여러분들아. 솔직히 8점 차면 3분 남겨놓고도 역전 가능한 게 느바인데, 일단은 놔둬놓고 마음을 비워놓고. 자, 그러면 봅시다. 일단 현대캐피탈 같은 경우에는 오늘 경기가 홈이라는 부분에 있어서 좀 더 힘이 더 실리는 게 사실이죠. 그리고 그 히메네즈가 어떻게 하고 있다? 이미 퇴출하는 거는 알고 있지만서도 갑자기 또 집중을 해주고 있는 것도 사실이죠. 그리고 오늘도 히메네즈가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전강인이가 복귀를 하는데 조금 다른 게 허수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무에
답십리딱뚱님 별풍선 60개 콩.
엔페라리니175님 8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있었죠. 군대를. 근데 이제 전광인 같은 경우에는 상무에 없었어. 근데도 이제 뭐 휴가 나왔을 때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팀 훈련에 이제 참석을 다 했겠죠.
네도라님 별풍선 60개 달콤해.
그래서 이 인간이 컨디션이 우찌할지는 또 미정이긴 해요.
콩.
미정. 근데 이제 전광인이가 복귀하게 되면 항상 말하지만 이제 공격적인 부분에서도 플러스 되는 요소도 있지만 어떤 부분들이 더 확실히 가세된다?
12월 님 별풍선 60개 달콤해. 콩.
디그에서 있어가지고 전광인은 내가 볼 때 우리나라 레프트에서 1등이야. 미친 디그.
단풍 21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그죠? 뭐 디그라든지 리시브, 특히나 디그에서는 우리나라 1등이야.
콩.
그만큼 좋다. 반대로 옥저 같은 경우는 이제 레오가 빠졌을 때 지난번 이제 김밥전에 어떤 일이 일어났다?
마에스트로 캐런님 별풍선 60개 달콤해.
5세트 그래.
콩.
어? 5세트 그래. 옥저가 조재성이 활약하면서 한 세트를 땄죠. 그래서 오늘도 이 레오가 빠져있지만 그 자리를 조재성이 들어갈 거고, 나머지 이제 레프트 자리를 뭐 차지환이라든지 나머지 등등 애들이 그 역할을 할 건데, 이게 이제 5세트 같은 경우에는 꼴랑 15점 그런 변수가 있는 게임이긴 하지만 이제는 이 경기를 뭐야? 풀세트를 경기를 해야 되는 이 상황 속에서 오늘 당연히 이 크리스마스 구간, 그 다음에 이 일요일 당연히 현대캐피탈 관중 많겠죠. 그런 이 상황 속에서 옥저가 이 경기를 딴다. 와, 요래 생각하기는 상당히 어렵다. 그렇다 보니까 배당이 1.2밖에 안 주고, 그 다음에 마헨도 뭐야, 벌써 배당이 깎여서 1.47을 주고 있는 이런 아름다운 상황 속에서 우리는 그러면 이 경기를 어떻게 초이스를 하는 게 가장 맞다? 결국 이 토태웅이라는 이 부분이 상당히 이제 거슬리긴 한단 말이지. 그래서 결국 이 경기는 우리가 고마 재료로만 활용을 하입시다. 아시겠죠? 다른 뭐 욕심을 갖지 말고 현캐 승만 가입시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여배 현건하고 기업데스. 자, 이거는 현건을 이야기하기보다 기업을 이야기해야겠죠. 지난번 기업 경기를 보면서 가장 달라진 부분 두 가지, 한 세 가지. 첫 번째, 결국 김호철 감독이 팀을 벌써
까치잭잭님 별풍선 60개 달콤해. 콩.
장악. 선수들 눈빛이 달라짐. 그렇다 보니까 두 번째, 서브 리시브는 계속 흔들리는 상황이 나와.
근데 디그가 미쳐버렸죠. 그죠? 디그가 미쳐버렸죠. 이런 효과들이 결국 김호철 감독의 효과라는 거야. 그리고 세 번째, 라이트로 가버린 김희진. 왜 나를 센터로만 쓰느냐. 이 상황. 그리고 네 번째가 이제 변수긴 하죠. 이 식물용병. 오늘은 어떤 상황에서 활용할 것이냐. 지난 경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했다? 이 식물용병을 20점 이후에만 이제 등장을 시켰는데, 그러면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활용을 할 것이냐? 그럼 이 모든 정황적인 상황을 봤을 때 당연히 현건이 유리하죠. 근데 이게 우리가 2.5 프렌을 가기에는 조금 부담스럽다. 대신에 139.5라는 기준점도 결국 어떤 세트가 나와야 된다? 기업이 한 세트를 따야 하고 그 다음에 듀스가 나와야지만 우리가 이제 중국식으로 계산했을 때 이게 오버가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또 이제 어떤 걸 또 생각할 수밖에 없냐면 이 현건이라는 팀이 최근에 3경기 연속 3대 떡 셧아웃을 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어떻게 했다?
DJ와 박님 별풍선 60개 달콤해. 홍.
희한하게 올 시즌 기업만 만났다 하면 꼭 1세트는 내줬던 상황들이 분명하게 나왔거든요. 뭐 표승주가 활약했던 적도 있었고 그 다음에 또 뭐야 한참 위로 올라갔을 때는 결국 뭐 라셈이 활약했던. 근데 라셈이 이제 없잖아요. 근데 이런 거를 배제하더라도 이 경기는 우리가 알고 있던 기업하고 지금의 기업은 다른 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이 경기 뭘로 가자? 오버로 가입시다. 오버로. 아시겠죠? 오버로 갈게요. 그 다음에 이제 국농으로 가봅시다. 오늘 국농이 좀 중요하죠. 레이커스 6점 차인데 이거 하나 박으면 이제 one possession 게임인데 시간은 충분한데 여기서 3점 쳐맞네. 말하기 무섭다. 씨. 아우, 그냥 놔줘라 여러분들아. 놔줘 그냥.
자, 가스하고 모비스. 이것도 이제 특이사항이 있죠. 뭐 오늘 니콜슨이 나올 것이냐 아니면 안 나오냐. 근데 지금 미정시야. 미정시. 그리고 모비스는 어제 아래 2차, 3차 연장
F. 서리한님 별풍선 60개 달콤해.
혈전.
홍.
자, 그러면 우리 가스, 어제 아래 그 안양전의 그 가스, 우리에게 있어서 정말 적이었던 이 가스. 근데 그때가 벌써 며칠 전이냐면 5일 전이야. 5일 전. 그럼 그 말은 즉슨 가스가 푹 쉬었다. 근데 이제 가스도 어떤 게 문제냐면 결국 누구의 공백은 확실히 보인다. 세 번째, 차바위 빠져 있는 게 수비에 있어가지고 확실히
진명윤님 별풍선 60개 달콤해.
공백이 보이는 중이죠.
홍.
그래서 오늘도 이 모비스라는 팀이 어떤 팀이다? 여러분들도 알고 있고 나도 알고 있다. 이 포워드진들, 그 다음에 용병 말고도 높이가 상당히 좋은 팀. 그죠? 그래서 오늘 이쪽 부분에 분명히 이 가스도 고전할 수 있는 부분들이 보여지는 거는 사실입니다.
가을지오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홍.
근데 우리가 어떤 부분에 좀 더 이 경기에 포커스를 두자? 만약에 니콜슨이 안 나오더라도 가스는 누가 지금 다 혼자서 다 하고 있다?
크리스 미들턴님 별풍선 60개 달콤해. 홍.
결국 알렉산더가, 이 인간이 지난 경기도 40분 풀타임 뛰었죠. 그리고 최근에 계속 풀타임 뛰고 있는데 오히려 그게 더 좋아. 알렉산더가 체력적으로 전혀 문제가 없다. 물론 니콜슨처럼 3점의 폭발성은 떨어지지만, 골 밑에서의 수비라든지 골 밑에서의 림 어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너무 뛰어난 상태. 그리고 이 경기는 우리가 포커스를 둬야 될 게 네 번째, 이 유재학 감독 전형적으로 오늘 어떻게 한다? 로테이션을 무조건 돌린다. 무조건. 그냥 무조건. 얼마큼 로테이션을 돌릴지도 미정시고, 그 다음에 새로 뽑은 이 용병도 버크스, 사실상 오늘도 몇 분 뛸지도 미정인 상황. 그러면 오늘 이 경기가 가스가 어디서 하는 경기? 홈에서 하는 경기야.
유동 감독도 우리가 배팅을 했을 때 뭐랄까 홈에서 가스를 갔을 때 결국 절대 포기하지 않는 감독 중에 하나.
계단 친구님 별풍선 60개 달콤해. 홍.
원정에서도 마찬가지. 그러면 이 모든 것들을 고려해 봤을 때 결국 저는 이 경기 어디로 가자? 가스로 갑시다. 가스. 아시겠죠? 그래서 이거 1.5인데 요거를 1.5를 가지고 뭐 1.5 때문에 못 먹는다, 1.5 때문에 먹을 수 있다, 요렇게 하긴 그런데 우리가 오늘 금액을 올려서 갈 거기 때문에 괜히 이거 1.5 때문에 못 먹는다?
사주 밑줄 밑줄 님 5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거 오늘 잠 못 자거든요. 그래서 그냥 가스 승만 갈게요. 가스 승. 됐죠? 전형적으로 오늘 같은 날은 우리가 레이커스 같은 경우에는 1.5 마이너스 땡까고 갔지만 요거는 그냥 가스 승만 갈게요. 자, 그 다음에 KT하고 쓱.
칠링데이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홍.
또 특이사항. KT 김동욱 복귀해서 미친 활약 플러스 허훈 완전체로 쓱하고 붙을 수 있는 상황. 그자. 그리고 KT도 뭐 홈에서의 강점 뭐 이런 건 더 이상 말할 필요는 없는데 올 시즌 쓱이 이 KT를 만났을 때 결국 잘했었던 이유는 딴 것보다는 한 가지로 요약되는 게 용병 싸움에서 확실히 우위를 가지면서 경기를 잡았던 것도 사실. 그리고 KT 같은 경우에는 쓱보다는 오늘 경기에서 경기 일정적인 부분에서 확실히 유리한 것도
모티브님 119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콩.
보보오바님 별풍선 60개 달콤해.
사실입니다.
홍.
그러니까 쓱 경기를 보게 되면 최근에 뭐야, 선영이도 있지만 내가 볼 때 이 최준용하고 플러스 안영준, 농구도사 최준용 플러스 속공 처리 능력 전세계 1등 안영준, 얘네들이 정말 잘해주고 있는 상황이죠.
007 대리님 별풍선 60개 달콤해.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이 쓱이 뭐도 아꼈다?
홍.
전체적으로 오늘 경기를 준비를 했던 거죠.
스타랑이이님 별풍선 60개 달콤해.
왜?
홍.
출전 시간도 결국 뭐야? 전반적으로 로테이션이 들어갔기 때문에 체력적인 이슈 요런 것도 사실상 없을 정도의 수준. 왜? 그리고 어제 경기 끝나고 바로 그냥 수원으로 이동을 했기 때문에 그런 이동적인 피로도도 별로 없는 상황들. 그러면 여러분들아, 오늘 이 경기에서 KT 입장에서 어떻게 보고 있다? 그래, 우리가 물린 것도 있다. 그 다음에 우리는 이제 완전체다. 그리고 일정에서도 유리하다. 그리고 홈이다. 이런 모든 부분들이 KT가 유리한 거는 사실이지만 결국 오늘도 이 용병 싸움에서 응? 확실히 원희 쪽으로 우리가 볼 수밖에 없는 상황. 그러면 저는 이 경기 어디로 가자? 쓱으로 갈게요. 쓱으로. 쓱으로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라스트 게임 쓱쓱. 그 다음에 오리온하고 삼성. 자, 요것도 또 특이사항이 좀 많죠. 첫 번째, 오리온 이제 뉴용병 그가 등장. LG산 메이스. 이 메이스가 지금은 안 나와. 오늘은 안 나와. 오늘은 안 나오고 1월 초에 등장. 그러면 이 메이스가 등장했을 때, 이 메이스가 만약에 LG의 시절 때 그때의 역할이 나오게 된다면 오리온은 오히려 더 플러스가 되겠죠. 근데 그때 시절하고 지금은 좀 시간이 좀 많이 흘렀기 때문에 어떤 몸 상태인지 어떤 상황인지 이거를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그때 당시에 가서 경기를 봐야 되는 상황이고, 결국 그러면 오늘도 오리온은 용병이 하나다. 근데 오리온 같은 경우에는 조금 뭐랄까, 모비스하고는 완전히 다른 상황이죠. 그게 무슨 말이고, 이 모비스 같은 경우에는 depth가 많았고, 그 다음에 오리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출전할 수 있는 선수 로테이션들이 부상자가 많다 보니까 고작 몇 명밖에 없다? 할로웨이, 이승현, 이정현, 이대성, 그 다음에 뭐 조한진이라든지 임종일이라든지 김진유라든지 뭐 최승욱이라든지. 자, 조한진, 임종일, 김진유, 최승욱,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하더라도 얘네들의 득점력은 확실히 떨어진다.
손혜진님 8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뭐 기대할 수 있는 자원들이 전혀 아니야. 물론 임종일이가 그 당시 때 연장 가서 빅샷 3점을 하나 넣은 거는 사실이지만, 그죠? 그러면서 얘네들의 출전 시간이 진짜 어마어마했었죠. 반대로 이 삼성, 이 원정의 삼성, 우리가 맹세를 했죠. 뭐라고? 두 번 다시 이 삼성을 가지는 말자. 그죠? 근데 어제 같은 경우에도 경기를 봤을 때, 쓱하고 경기를 했을 때 전체적으로 삼성의 조직력이 좋아서 플랜을 한 건 아니었죠. 왜? 야투가 좀 터졌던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오늘 삼성이 누구를 좀 더 출전 시간을 올리면 좋다? 오세프. 시즌 초반에 그 식물이었던 오세프하고는 지금의 오세프는 완전히 다른 사람. 왜? 오세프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사이즈가, 키가 2m 8이야. 그래서 어떠한 용병들 만나더라도 오세프가 골밑에서의 자신감이 확실히 보이죠. 그러면 이 모든 것들을 고려해 봤을 때 방장은 이 서울 삼성이 뭐야? 전형적으로 이 원정 장줄에서 드디어 연패를 끊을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놓여졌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근데 무려 프렌 기준점을 무려 몇 점이나 주고 있는 상황? 5.5. 야, 마지막으로 믿어본다. 이것도 진짜 마지막이다 여러분들. 이 경기는 우리가 오리온을 갈 수가 있는 구조가 아니야. 삼성, 프렌스 플러스 갑자기 뭐가 튀어나온다? 다득점까지. 왜? 오리온도 어떻게 한다? 홈에서만큼은 득점은 하거든요. 그리고 삼성도 결국 페이스만 올려주면 같이 이 기준점 상대로 득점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다득점까지. 잠깐만, 랄 2점차. 잠깐만. 몇 분이야? 36분. 잠깐만. 방송 다 하는 1분. 잠깐만. 자, 여러분 질문하세요. 아, 이러니까 1.5 마인 관계 참 그런데. 아, 누가 씨. 그냥 나 줘라니까 여러분들. 아.
부자가 될 거여님 별풍선 60개 달콤해.
<coughs> 그냥 나 줘라니까.
홍.
나 줘라니까. 나 주자. 밥 먹고 2시에 현캐 경기부터 만납시다. 나 주자. 다시 릅사. 잠깐만. 그래 여러분들, 레이커스 갈 이유는 다른 거 이유가 없어. 릅밖에 없단 말이야.
문서 777님 별풍선 60개 달콤해.
릅. 우리가 레이커스 가는 이유는 단 하나.
홍.
방장이 어제도 이야기했고 표에도 나갔지만 그냥 릅만 믿고 가는 거야. 릅신. 크리스마스 매치업의 영웅 릅신. 한번 디펜스 하자. 연장 가서 마인 하든지 털보 한번 봐도. 하나 둘 털보 3점 디바운드 간다 레이커스. 릅. 야, 여기서 이제 릅 그냥 돌파를 해보라. 3점. 여기서 그냥 돌파를 해보라. 그냥 릅 제일 잘하는 거. 뭐야, 올라가야지. 게임 리셋 동점 리셋. 잠깐만. 랄동. 와, 이걸 따라가네. 잠깐만요. 이걸 따라가. 크리스마스의 기적 나오나? 한번 팅하고 레이커스가 넣으면 마인이자. 그자. 근데 여기서 못 넣으면 또 그렇고 일단 연장까지 생각하고 일단 시간 있으니까 좀 보고 가자. 자, 잠깐만. 어씨, 야야. 그리고 중요한 건 방장 지금 영상 보고 있기 때문에 입중계 들어갔기 때문에 하지 마세요. 레이커스 115. 그 다음에 벼룩 115. 40초 벼룩공. 우리는 레이커스 1.5 마인승. 해외 같은 경우에는 다 레이커스 승 같겠죠. 자, 배트맨 기준으로는 우리 1.5 마에.
결국 여러분들아, 오늘 레이커스를 가는 이유는 단 하나야. 릅신 믿고 가는 거지. 아, 이거 한 번만 팅하면 이기겠는데. 그리고 좋은 점은 한 번 팅하면 일단 이것 때문에 좀 잠깐 보고 갑시다.
따와이님 별풍선 60개 달콤해.
결국 여기서 팅하면 무조건 이제 연장도 갈 수도 있고, 그자.
콩.
벤자민주키치님 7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와, 릅 오늘 39득점 미쳤네. 야투율도 미쳤고 지금. 수비를 해야 돼. 수비를 해야 해. 지난 건 잊어라. 야, 시작한다, 시작한다. 태진이 잠깐 얼려야겠다. 얼려, 얼려, 얼려. 자, 디펜, 디펜, 디펜. 아, 씨! And 지랄한다 진짜 씨. 얼리기는 뭘 얼리냐 씨. 와, 진짜 수비가 진짜 개판 5분 전이다. 그냥 패스 하나에 이래 그냥. 아우 씨. 진짜 씨. 야, 자유투는 팅해라 좀 인간적으로. 아우 씨. 와, 이거 3점 문제 되는데 이거. 이러면 이래서 팅하면 끝나니까 팅하면 끝나고 3점을 넣어야 되는데. 아, 참 씨. 악몽이다, 악몽 진짜. 레이커스 릅 한번 던지뿌라 그냥. 던져 그냥. 아, 레이커스 릅 돌파했는데 and one. 거북이. 거북이 엔딩. 씨부레. 거북이 또 엔딩. 거북이 엔딩. 아우 씨. 그러니까 나 조랬잖아 여러분들아. 빨리 끄자. 아, 스트레스 받는다 씨. 아우, 거북이 엔딩. 좀 더 봅시다.